안녕하십니까? 백 번으로 팔 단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오 연패 중이라 한 판만 더 지면 강단인 절체절명의 위기인데요. 이제 백은 눌렀기 때문에 벌리는 게 보통인데 이쪽으로 왔네요. 제가 오히려 다가가서 이 정도로 다가가 보겠습니다. 이쪽에 대해서는 제가 손을 뺐기 때문에 백이 다가오는 수, 누르는 수 정도가 가능하겠네요. 이 수와 이 수 교환은 백이 넓게 벌릴 자리를 흑이 먼저 와서 제한했기 때문에 흑이 괜찮을 것 같고요. 한 칸 띄어서 중앙에 한 칸으로 악수 없다는 말이 있죠. 또 자세를 잡았고요. 여기 한번 들여다 볼 수도 있는데요. 나와서 끊었을 때 당장 안 된다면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오히려 이쪽을 가면서 백이 벌리지 않은 자리를 흑이 가면서 압박해 보겠습니다. 세 점, 두 점 머리까지는 백이 꼬부렸을 때 자세가 좋기 때문에 한 번 더 밀었고요. 이제 백돌이 많이 투자가 돼 있기 때문에 백으로서도 여기를 받기보다는 이쪽으로 와서 흑 한 점을 공격하고 싶은 장면이었죠. 저도 붙이고 끊는 자주 쓰이는 수법을 썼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백이 관통한다면 한 점을 통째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백이 괜찮아 보입니다만 여기까지 욕심을 내네요. 이쪽 약점이 있어서 둘 수 있다는 건데요. 일단 저도 막아서 그냥 백이 뚫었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백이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저도 이 자리 교환을 해서요. 이건 오히려 더 괜찮습니다. 흑이. 백은 이제 이 교환을 했다는 거는 한 칸 띄어서 살리겠다는 얘기죠. 이 단 젖혀서 활용을 하고요. 이쪽으로 끊는 것은 네 점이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로 끊어서 잡아줘야 되는데요. 이 교환을 해주기가 싫다는 건데 어쨌든 흑은 여기로 이었을 때 나중에 이 단 젖히는 그런 후속 수단이 있습니다. 지금은 일단은 탈출을 먼저 해야겠죠. 백의 모양이 니은자인데요. 썩 좋은 모양은 아닙니다. 한 번 더 젖힐 수가 있죠. 백이 젖히더라도 흑은 이 단 젖히는 수가 가능합니다. 백이 그냥 뚫었으면 흑이 나빴을 것 같은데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저도 한 점을 그냥 통으로 깔끔하게 끊기지 않고 이수와 이수 교환을 통해서 이득을 봤습니다. 음, 이거는 저 여기를 끊으면 이 다섯 점이 잡히는데요. 이 수상전은 흑이 빠르거든요. 아, 그렇게 비껴가는 수가 있었습니까? 그렇네요. 제가 미처 보지 못한 수가 있었습니다. 일단 끊어서 변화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때리는 거를 빨리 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만 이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죠. 이 세 점 단수되는 게 없어졌기 때문에 때리지 않았더라면 백이 나오면서 뒀을 때 이 단수를 선수로 해서 여기를 젖혀서 백, 흑이 잡을 수 있다는 건데요. 지금은 이 자체로 이 두 점이 잡혀있죠. 나오더라도 빈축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한 번 더 둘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오히려 이쪽을 둔다면 지금 여전히 입구자로 뒀을 때 이쪽 전체를 끊는 것과 이 한 점을 차단하는 게 맛보기죠. 급소 모양이었고요. 백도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여전히 여기를 두거나 그냥 찌르고 들여다보기만 해도요. 백이 자체로는 삶을 도모할 수가 없는 모양입니다. 일단 더 확실하게 파워하는 수를 선택했고요.
지금 이쪽에서는 한 집밖에 만들 수 없는 상황인데 끼우는 수를 이쪽으로 받았다가는 백이 이쪽이 선수기 때문에 흑이 안 될 수가 있고요. 뒤로 받아야겠죠? 아, 지금도 착각을 했네요. 치받았어야 되는데 여전히 붙였을 때 차단이 됩니다. 제 컨디션이 안 좋은데요, 너무? 그냥 치받았으면 이걸 다 잡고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또 모르는 바둑이 됐습니다. 두 점이 끊겨서 백이 여기 있겠죠? 절호의 찬스였는데 놓쳤습니다. 일단 지난 실수는 어쩔 수가 없고요. 일단 이걸 타고 나오면서 이 돌을 또 노려보겠습니다. 여기는 여전히 잡혀있죠. 이걸 다 잡을 수가 있었는데 백의 끼운 수에 정확히 응수하지 못하면서 순간적으로 다 잡았던 물고기를 놓쳤고요. 여기 백이 교환을 해두지 않았기 때문에 백이 밀었으면 흑이 그냥 받아줘야 되는 자리인데 제가 밀어서 이 돌을 압박해 보겠습니다. 쭉 붙여서 이 돌도 완전하진 않기 때문에 넘지 않은 것을 보고 있고요. 그렇게 받아준다면 젖히는 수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백도 끊고 이을 때 호구를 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호구를 치면 단수를 치는 수가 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잡는 것은 제가 뒤로 치고 넘어가는 그림이 돼서 흑이 좋죠. 손을 빼고 한번 해봤습니다. 어차피 이것은 자체로 흑이 괜찮다고 보고 큰 자리를 갔습니다. 여기에 백집이 좀 크게 났고 제가 잡을 수 있는 상황에서 살려주면서 연결이 됐기 때문에 심리상으로는 제가 좀 분발해야 되는 형세인 것 같은데요. 깔끔하게 이어서 뒀고요. 백은 이쪽 벌리는 게 일반적이죠.
이건 단수를 쳐서 백이 두 점을 먹을 수도 있었는데 굳이 이렇게 두는 것은 이런 거를 다 조여 붙이겠다는 뜻이죠. 한 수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흑이 둬야 됩니다. 그러나 여기 하나 교환한 것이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나중에는, 나중에는 끝내기로 이 두 점을 먹을 수도 있었던 자리거든요. 백은 이런 선택이 좋다고 봤고요. 저는 이 자리에 와서 또 이쪽은 항상 여기 나와서 끊기는 약점이 있었기 때문에 나와서 끊는다면 이쪽으로 단수를 칠 수가 없죠. 백이 이쪽으로 끊고 한 점을 먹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지켜둔 의미가 있는 거고요. 지금 이 흑, 흑 전체가 또 한 집이 안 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이 돌을 살려준 것이 굉장히 뼈아픈 거죠. 여기 한 집과 여기 한 집 내용이 맛보기긴 하지만 이 사는 모양 자체가 좀 공색합니다. 그냥 살기보다는 호를 붙여서 뭔가 중앙으로의 나가는 거리를 하나 만들어 두고 살더라도 살아야 되겠는데 여기서 기권을 했네요. 아무래도 흑의 실리가 컸다고 본 것 같습니다. 간단히 복기를 해보겠습니다. 무난한 진행이었고요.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일단 여기서 제가 손을 빼고 이 자리를 둔 게 그래도 백돌이 여기 두터웠기 때문에 이쪽을 한번 지켜두는 게 일반적이었을 것 같습니다. 그냥 백은 여기 끊어서 둘 수가 있죠. 이쪽으로 단수를 칠 수가 없으니까요. 흑이 밀어줘야 되고 뭐 이런 진행이 될 수도 있고요. 입구자로 받을 수도 있고 하여간 이런 싸움이 될 수도 있는데요. 어쨌든 이쪽을 받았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실전에서 이렇게 돼서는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이었다가는 바로 한 점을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뒀는데 백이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뒀으면 여전히 한 수 더 둬야 두 점을 잡을 수 있으니까요. 충분했는데 여기서 있는 교환까지 하려고 했기 때문에 흑도 막아서 지금은 백이 나와서 끊더라도 흑이 이렇게 내려선다면요. 이어도 되고요. 어쨌든 세 점 잡는 것과 여기 한 점 잡는 게 맛보기이기 때문에 백도 실전같이 됐고 이것은 흑이 괜찮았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끊어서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백이 이수가 좋아서 연결할 수는 있었고요.
지금 다시 보니까 흑이 늘었으면 어땠나요? 이것은 바로 차단인데요. 일단 백이 이 교환을 해줘야 되는데 축으로 잡고 이 교환을 얻어냈다면 훨씬 더 좋았겠네요. 백이 이 교환을 하지 않고는 그냥 연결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찔러서 바로 잡히죠. 이런 수를 못 봤다는 게 조금 안타깝네요. 실전에선 때리면서 진행을 시켰는데요. 어쨌든 두 점을 잡아서 둘 수는 있었고, 여기서 또 결과적으로 이렇게 잡으러 갔었는데 여기를 치받았어야죠. 받았으면 백은 여기 연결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는 장면인데 백이 힘들었겠죠. 여기서는 뭐 끊어서 둬야 되는데요. 나온다 해도 뭐 이런 거를 좀 노릴 수는 있겠습니다. 끊었을 때 여기 받을 수가 있느냐. 쪽을 받으면 과의 뭐 수상전을 노릴 수도 있고요. 근데 이렇게만 뒀어도 이건 백이 안 되고요. 아래로 단수 친다 해도 흑이 찍고 조여가면 흑이 이길 것 같습니다. 흑이 잡을 수가 있었는데 제가 잘못 받으면서 또 오 대 오 승부가 됐지만 여기로 몰고 나왔을 때 제 백이 여기서 좀 잘못 받은 것 같아요. 실리를 챙기고 또 이 선택이 좀 의아했죠. 싸바를 수 있었지만 큰 의미는 없었습니다. 오히려 두 점을 잡을 수 있는 걸 포기했기 때문에 이 흑돌까지 살아가서는 집 차이가 많이 나서 백이 기권을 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